도봉구립도서관 이십 주년 및 제십 회 도봉구 도서관 온라인 책축제 도봉 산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도봉산책 전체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다희입니다. 자, 이번 전체적인 행사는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준비가 되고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십 회 도봉구 도서관 책축제 및 도봉구립도서관 이십 주년 행사 개최를 선포합니다. 빌 게이츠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의 내가 있게 만든 것은 하버드 대학의 졸업장이 아니라 우리 마을에 있는 작은 도서관이었다. 우리 도봉구도 책과 함께 그리고 도서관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도시가 그리고 그런 시민과 구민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자, 도봉구의 책 읽는 문화가 더욱더 널리 널리 펼쳐질 수 있도록, 어, 도와주게 될 이 나눔 서재 첫 번째 현판 전달을 해 주십시오.
주신 책은 저희가 보호하고 있는 특수소외계층 분들한테 하나하나 어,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자락에 긴 노을 치며 행복한 사람 안녕 아름다운 나라. 저는 오늘 이 나를 태워라 라는 노래로 여러분들의 두려움을 용기로 바꿔드릴 겁니다. 남쪽 해안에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Don't you know my love is made for me and you. 감사합니다. 사랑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앞으로 만들어가야 할 우리 공공도서관, 어, 자기 삶에 대한 문제 해결의 장으로서의 도서관이 범위를 넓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삼 박자에 플러스 의회가 노력을 해서 네 박자가 맞을 때.
과연 도서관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것이냐라는 거죠. 도서관에 있어서의 생산자는 누구일까요?
어, 그렇지만 도봉 인문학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은 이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온라인 비대면 상황에서도 주민들을 만나기 위한 사서들의 노력들이
우리 사회 시민들과 소통하는 first move 전략으로, 선도하는 전략으로 좀 지향해 나갈 필요가 있지 않겠나.
책으로 인생을 만들어간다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할 정인성이라고 합니다. 그런 책바, 책과 술을 함께 즐기는 공간을 만들면 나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탄생한 곳이 책바입니다. 저는 책바를 처음 만들었을 때 이런 얘기를 정말 가장 많이 들었어요. 정말 책과 술이 어울리느냐. 우리가 사는 세상이란 것이 점점 더 그런 취향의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사회로, 건강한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책 축제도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도봉구 책축제 첫날 프로그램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정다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